딜러는 뭘로 갈까요?
맛있지? 이거는 뭘로 가니까.
아니 주영아 지금 딜러 되는 거 뭐 있어?
저요?
딱 이게
저희 공지방에 적어놨을 텐데 아마 솜솔트의 메비.
아 지금 확인을 못 하잖아 내가. 나 핸드폰이 어디 갔어?
조이천.
저는 맞게 맞게요.
네.
<laughs> 네. 좀 간다. 힐러 해야지.
저 오늘 녹화를 하나도 못했어요.
어 솜브라 가자. 솜브라 개 좋다.
넵.
난 뭐 하냐고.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
자신 편하.
자신 거.
<laughs>
<laughs>
진짜 막 던진다.
용병 취급 제대로 했다.
아 근데 자기 잘하는 거 모르잖아 그래도.
<laughs> 용병 취급 제대로 한 것 같은데 방금.
곧 올게.
그니까.
상대 조합 확인할게요.
호그 있어요. 호그 애쉬 자리야.
자리야.
맥크리.
방벽 없어요?
애쉬 해킹 오른쪽에.
호그 있다.
호그 그랩 없어요.
우리 방벽 싸움 빡세겠는데?
제 방벽이
우리 메인 오더가 제일 느려요.
오른쪽에 호그.
없어요, 애초에.
거점을 점령 중이야.
오른쪽에 돼지.
자리야 해킹.
야 맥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다운.
이거 밀어야겠다.
나이스.
잘 가.
오케이.
자리야 낙사.
호그 재웠어?
호그 해킹.
아, 나이스.
방벽 감사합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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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빠지자.
나이스.
야 상엽아 뭐야?
저요?
상엽이 자리야야?
눈먼 우클릭.
개 잘하네.
눈먼 우클릭이.
쟤네
조합 바뀐 거 없어요.
애쉬 바뀌었어요?
아, 그렇네요. 솔저 나왔어요.
야 맥크리 나왔다. 솔저 나왔다.
라인 라인 나왔어요.
아까부터 있었는데.
나자.
라인 해킹이요.
있어봐.
나이스.
맥크리 소리 나는데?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맥크리 반, 개피!
그러냐?
맥크리 개피. 아유 까비. 힐 케어 받았어요.
밀자 밀자 밀자.
아픈데?
아이고.
우와.
아, 해킹.
라인 해킹이요.
라인 해킹. 라인 바피, 개피.
아 뭐야 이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아이고.
아 나 지한이 있었는데 왜 뭔데 거기서 나와? 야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클 있어요.
와, 뭐야!
한번 빠질까요?
빨리 잡.
위치 변환 완료.
오케이 우리 드레랑 주영이 있으니까
아, 다 죽어요.
망치 오겠다.
주영이랑 드레랑 합치면 될 것 같은데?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
상대도 자탄 있어요.
네.
이번 턴에 망치를 채우는 걸로.
주영이 준비하고.
넵, 전 항상 가능합니다.
지한이 어디야? 아니 저 상엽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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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뒤에, 저 뒤에 있어.
오케이 상엽 앞에 있고.
오른쪽 애들 딜러 자리 잡았어요. 오른쪽 다 딜러. 라인 정면에 놨어요.
우리 슬슬 앞으로 가자.
아우 씨 아파.
자탄을 던지면 거기다 EMP로 덮을게요.
Go go 이속조 이속조 이속.
나이스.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줬어요 줬어 줬어요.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탄 있어요.
라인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저희 아나 아프다.
나이스.
솜브라 가고 있습니다.
재부팅했으니 다시 해야지.
자탄 우리 거였어요? 우리 거였네.
네, 우리 거예요.
네네네.
상대 자탄 있어요. 우리 그래도 이번에 망치도 찼거든요.
망치도 있을 것 같아. 아, 망치 썼구나.
금방 올게.
저기 망치 없어요. 근데 아나 뽕이 있어.
네.
솔저 궁도 없어.
왼쪽에 뭐 좋은 소리.
나도 뽕 있어, 나도 뽕 있어.
왼쪽에 뭐 좋은 소리.
오른쪽 솔저. 아, 왼쪽 솔저, 왼쪽.
석양 아직 안 썼죠?
아까부터 있었.
얘네 밀고 들어와요.
왼쪽 2층에 쏠져 있어요.
우리가 밀자, 밀자. 가자, 가자. 이속, go go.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재워놨어, 라인 재워놨어.
갈래.
뒤에 석양.
석양, 석양.
아이고.
아, 뒤에 석양. 뒤에 석양이구나.
석양 못 봤다.
뒤에로 못 갔네.
성수를 못 터져.
야, 에바.
아, 이거 좀 에바다. 아, 얘네 궁 다 썼다.
아, 근데 궁 엄청 맞다, 얘네.
조졌다, 쌤. 일로 오시면 어떡해요?
우리 공 쓰지 말고.
<laughs>
<laughs>
아니, 선생님.
다 썼다, 궁 다 썼다.
아니, 선생님.
우리 궁 많아요. 우리 궁 많아.
무슨 일이 있었죠?
아니.
재부팅했으니 다시 해야지.
아, 깨웠어요. 미안해. 아니네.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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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게.
아, 라인은 백.
나이스. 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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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자리 해킹이요? 오른쪽에.
자리야 자리야 킹이래요.
고에너지예요.
지한이 들어가. 지한이 망치질해. Go.
자리야 1 받는다. 자리 해킹 끝났어요. 메르시 해킹! 발키리 썼어요.
LCP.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파, 안.
왼쪽에 맥크리요.
망치 조심하세요.
맥크리 해킹.
이거 뽕 쏠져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왼쪽에 맥크리요.
왼쪽 맥클이래요. 아,
나 여기서 왜 썼니?
뒤에 석양.
왼쪽에 석양.
왼쪽 석양, 왼쪽 석양.
재우는 거 없어?
망했다 씨.
이건 예상 못했네.
아씨.
아니?
아이고. 한번 더 보여.
아, 뭐야, 이거.
있나?
아니, 뭐야, 깜짝아.
오, 나이스.
바로 비벼야 돼요.
아이고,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비벼야 돼.
또.
네, 아이고.
아이고. 까비까비.
안녕하세요.
아.
어?
나 왜 끌려간 거야?
아니.
어?
아니.
그니까.
근데 풀어줬잖아, 걔가.
엄청 어렵네.
에이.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냐냐냐냐.
뭐야?
감정 표현이에요. 너무 귀엽잖아요.
야, 주영이 트레 가자.
트레요?
우리 호응할 게 없.
알겠습니다.
나이스, 오른쪽.
겐지 있고 라인 솔저
오른쪽 힘싸움. 오른쪽 힘싸움.
자리야.
겐지 있다.
겐지예요. 방벽 열심히. 자방 없어요.
어렵게.
방벽 없어요.
솔저 정면 왼쪽 빠졌어요. 솔저 살짝 딜각 잘하게 보고 있어요.
방벽 없어요.
우리 방벽 싸움 해줘야 돼.
솔저 프리 딜 중.
저기 상대 라인.
솔저 프리 딜 중.
쟤네 방벽 없어.
저 자리야 없어요?
아니?
라인, 라인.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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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이스.
솔저 필!
아, 저 개피.
나이스.
잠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아나 다운, 아나 다운.
그래서 개피.
아, 뭐야. 나 솔전 줄 알았는데 아나였잖아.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여기 왜 라인이 있어? 왼쪽에 라인 있어요.
<laughs> 왼쪽에 라인 있대요. 트레 쪽 라인 있대요.
메르시도 왼쪽.
야, 앞에 들어와.
왼쪽 왼쪽.
뒤통수 조심. 뒤통수
가자.
아이고.
조심.
Go go go.
뒤통수 조심. 와, 곤드레 미안.
뭐야!
Nice nice nice.
곤드레 미안. 곤드레 미안.
살렸다 살렸다.
왜 자꾸 내가 말리면은 곤드레가 맞지?
<laughs>
내가 살짝 빠져야 되나?
뒤에 겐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 개피.
다리야?
헉!
아, 나 산다.
우리
씨발. 나이스 비트.
메르시.
아파라.
비트 없어 이제.
나,
비트 없어. 살아야 돼.
우리 아나 없어.
야,
뒤에 겐지 프리 딜 중.
뒤에 겐지 겐지.
미안해요, 자리야.
뒤에 겐지 프리 딜 중.
겐지 정면.
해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고에너지예요. 조심. 다방 없어요. 화강도 없고.
우리 피지컬 존나 좋은데?
아이고.
미안, heal ban.
자리야, 라인 반피.
Heal ban이라.
아, 나이스 1벤.
어디로 가야 하죠?
나!
아, 깜짝아.
왼쪽에 솔저. 아, 오른쪽에 솔저.
여기, 솔저. 솔저 개피.
이거 하나 안으로 보내드릴게요. 잠깐만. 잠깐 힐 비어요.
야, 잠깐만.
하나 방 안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포커싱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아나 필 상대. 수면도 없어요.
아, 망했다.
가자.
아나 컷! 저도 없어요.
아이고.
어디로?
괜찮아. 상대 아나 없어요.
우측, 우측, 우측.
아나 없어요. 아나 살렸다.
고고.
우리 궁 많아요?
나!
야! 아, 미안. 나이스!
아, 뭐야, 이거 망치만 한다고.
나이스.
나이스!
뒤에,
용검 용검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용검
뒤에.
뒤에, 뒤에 용검.
용검.
네.
아, 힘들어.
나이스. 겐지는 일단 잘라놨어요. 따라가서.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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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라인 있어요. 아, 프리 딜 중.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아, 뭐야.
아,
거점, 거점, 우리 거점 봐야 돼요. 힐러 죽었다.
아나 없어, 아나 없어.
금방 갈게요. 금방 갈게요. 금방 갈게요. 제발, 제발,
야,
솔저는 컷.
제발 견뎌줘.
드레 궁 있다 이거. 주영이랑 드레랑 맞춰봐.
넵.
쏜다.
우리 거점 먹어야 돼.
아이고.
안쪽에 있으면 방벽 못 줘요? 아이고.
모였다 갑시다. 모였다. 꼬였다.
뭐였다, 뭐였다가.
꼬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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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다.
라스트 한 턴, 라스트 한 턴.
꼬였다.
와, 모을 수가 없어.
아이고.
와! 아강 에바.
어때?
거점 한번 밟을 수 있어요, 제가. 아, 솔저가 지금 본다. 저 못 밟아요. 들어가야 돼요.
가자, 가자. Go go. Heal ban.
이제 1벤.
싸워, 싸워, 싸워. 지나 싸워. Go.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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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 에바.
자리야 필 뒤에.
못 오게 할게요. 최대한 못 오게.
아이고.
아이고. 거점.
에바!
까비.
까비.
반갑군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